자, 이천이십사 년 고등학교 일 학년 시월 이십삼 번 지문 한번 보도록 합시다. Many forms of research, 많은 연구의 형태들은 lead naturally, 자연스럽게 뭘로 이어진다? Quantitative 데이터로 나타내 양적인 데이터로 가져가게 된다. 그러니까 실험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떠한 양적인 데이터들이 나타나더라. 수량적인 데이터들이 나타나더라. 근데 a study of the happiness, 자, 예를 들고 있는 거겠지. 그래서 행복에 대한 연구는 아마도 측정을 할 거야. 뭐를? The number of time. 자, 시간의 어, 수, 얼- 누가 누군가가 웃는 시간의 수. 뭐 하는 동안에 그 interaction, 그러니까 상호작용을 하는 동안에 미소를 짓는 횟수를 측정할 수도 있고, and 그리고 a study of the memory, 기억력에 대한 그러한 연구는 measure the number of items, 항목들에 대한 수를 측정할 수 있어. 근데 그 항목들은 어떤 항목들이냐? 어, 개개인이 can recall after one, five and ten minutes. 자, 일 분, 오 분, 십 분 후에 다시 기억을 해내는 그러한 항목들의 수, 몇 가지 기억을 했느냐, 이런 것들을 측정함으로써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어쨌거나 이 실험의 많은 형태들은 양적인 데이터를 산출하게끔 되어 있더라까지가 여기까지 얘기한 거야. 다음으로 넘어가서 asking people, 사람들에게 간접 목적어 how many times in a year, 일 년에 they are sad, 얼마나 슬픈지, 몇 번이나 슬픈지 라고 물어보는 것은 will also yield, yield 하면 산출하다야. 자, quantitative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는 있어. 그러나 it might, 아마도 not near able 할 거라는 거야. 믿을 수 없을 거라는 거야. 믿을 수 있는 이지. 이거는 믿을 수 있는 이고 근데 이게 not이 들어갔으니까 믿을 수 없는 이 되겠지. 자, response recollection은, 자, 좀 더 올려놓고 한번 해볼까? 자, 응답자들의 기억은 아마도 be inaccurate 하는 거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 And their, 그들의 definition of sad, 슬픔에 대한 정의는 could vary. Vary 하면 다르다라는 뜻이지. Widely 하면 엄청 크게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럴 수 있겠잖아. 슬프다고 하는 것도 정도가 있는 건데. 자, 그렇다면 양적인 데이터가 나타나는 것은 분명하긴 하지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될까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게끔 만들지. 자, but 그러나 asking, 물어봐. 뭐라고 물어보냐면 어, 물어보는 거야. How many times in the past year? 자, 과거에 were you sad enough to call in sick to work? 자, call in sick to work 하면은 병가를 내다는 뜻이야. 병가를 낼 만큼 네가 슬펐던 것은 과거에 몇 번이나 됩니까? 과거라고 작년에 몇 번이나 됩니까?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어, 지난 일 년 동안, 그러니까 과거, 일- 작년에? 지난 일 년 동안이 제일 맞겠다. 지난 일 년 동안 얼마나 됩니까? 라고 하는 거야. 그렇게 물어보는 것은 주어 promotes 하지, 유발을 시킵니다. 뭐를요? Concrete answer. 자, 구체적인 대답을 유발시킵니다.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건 구체적 대답이라는 거겠지, 당연히. 그래서 지금 위에서 양적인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건 동일하지만 지금 이 오 번 지문에 넘어가 가지고는 얘기하는 것이 구체적인 대답을 유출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뭐를 하라? 질문을 하라. 이게 지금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였겠지. 자, similar 비슷하게 instead of asking people 사람들한테 to rate 평가하다는 거지. 뭐를 평가하냐면 how bad a procrastinator. 자, procrastinator 하면은 뭐냐면은 어, 미루는 사람이란 뜻이야. 미루는 사람. 그들이 얼마나 심하게 미루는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응? 평가를 해보라고 그랬어. 물어보면서 뭐라고 물어보면서 했냐면 How many of your utility bills? Utility bill은 뭔 뜻이야? 공과금이지. 고지서 같은 거야. 고지서. 공과금 고지서를 are you currently? 자, are you currently? currently 현재 지불하는 것을 늦었어. 이분도 비록 뭐이지만 너가 can afford 뭐뭐 할 여력이 있다. 돈을 낼 만한 그러한 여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불하는데 현재 늦는다면 고지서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늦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는 거지. 물어보면서 평가를 하라 그랬어. 어, 그지? 어. 그러니까 이렇게 너가 얼마나 미루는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이건 뭐야? 구체적인 게 아니야. 이거는 지금 구체적이지 못하지. 그 대신에 뭐 하라는 거야? 구체적으로 물어봐라. 이걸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겠지. 그러니까 위에 있는 예를 그대로 얘기했어. 자, 학교 선생님들은 이런 거 예를 바꾼단 말이야. 예를 지금 여기서는 고지서에 대한 예를 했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어떠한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놓고 그것을 너네들한테 요구할 수 있어. 구체적인 부분을 생략을 함으로써. 그래서 질문이야. 근데 seek concrete response, 구체적인 응답을 찾게끔 하는 그런 질문들은 help 도움이 돼. 뭐 하도록 도움이 돼? Make abstract concepts clear. 자, 뭐 하는 거? 추상적인 개념을 더 명확하게 만들게끔 한대. 그리고 ensure 하지. ensure 하면 보장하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뭘 보장하는데 일관성을 보장하게끔 하지. 뭐로부터 뭐로까지? From A to B지. 자, 한 연구에서 다음 연구까지 어, 일관성을 유지하게끔 해줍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놓고 만약에 지역별로 어떤가라는 것을 평가하기 위해서 얘기를 한다면 한 지역에서 똑같은 질문을 하고 구체적 질문을 하고 그 다른 지역 가서 똑같은 구체적인 질문을 한다면 그 질문에 대한 연관성, 일관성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지고 지역별로 병, 비, 비교를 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있겠지. 자, 봅시다. The importance of specific. specific 단어 제일 중요하겠죠.
자, specific question in enhancing 강화시키지, 데이터의 신뢰성을 높이는 방법이라는 거지. 그래서 추상적 질문은 신뢰가 떨어질 수 있다. 그러므로 구체적 질문이 더 일관성을 보장하게 되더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법 발, 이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됐다. 이게 선생님이 패드를 다른 걸로 지금 하는 거라서 어, 이해해 주세요. 자, 어법 봅시다. 자, 여기서는 지금 lead to지. lead to는 무엇 무엇을 이끄다. 이건 부사기 때문에 가운데 들어갈 수 있었던 거고. 자, 이 번 지문으로 넘어갔을 때 지금 여기서는 뭐가 생략됐겠어? 뭐가 생략됐어? 관계 대명사겠어? 관계 부사겠어? 관계 부사가 생략됐다고 봐야 되겠지. 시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관계 부사가 생략됐더라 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시간이야. when이겠지. 관계 부사가 생략됐다. 자, 그 다음에 그럼 같은 구조에서 봤을 때 밑에는 없었나? 아, 여기 아이템하고 여기는 뭐가 생략됐겠어? 여기는 여기는 관계 대명사가 생략됐겠지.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선생님들이 문법을 문제를 내기 위해서 가운데 뭔가를 넣었을 때 when이나 which 이것들이 나타나는데 which which 나타날 가능성이 크겠지. 물론 which가 될 수도 있어. 위에 것도 어떻게 됐을 때 어, at 했을 때 이제 at when 아, at, at which 하면은 뭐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는 나타나고 직접 목적어에서는 지금 의, 주, 동 뭡니까? 간접 의문 형태 띄고 있죠. 자, 그 다음에 yield 뜻 조심하세요. 산출하다, 뭔, 무언가를 낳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양보하다는 뜻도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문제에서는 크게 문제될 건 없죠. 자, 역시도 how many times were you? 근데 이거는 지금 직접 목적어지? 직접, 아, 직접 의문이지? 그래서 직접 목, 의문문에 대한 고민해 주셔야 돼. 이걸 만약에 간접 의문문으로 물어보면 어떻게 되겠어? 주어 동사 바꾸면 되잖아. 그래서 how many times in the past year you were 하면 되잖아. You were sad enough to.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도. 자, 비슷하게 instead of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지금 how bad 주어 동사. 어때? 이거는 지금 의문사 주어 동사 나타났잖아. 간접 의문 형태로 나타나고 있죠. 근데 또 여기는 직접 의문으로 나타나 있죠. 여기는 간접 의문과 직접 의문을 계속해서 반복해가지고 나타나고 있네요. 그래서 그 부분 좀 봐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that은 뭐겠어요? 관계대명사게 됐죠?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make 동사 같은 경우는 목적어 나타나고 목적격 보어 나타나는 오형식의 대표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그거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뭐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죠.